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한국사쌤입니다. 오늘날 사회는 과학의 시대라고 하죠. 여러 가지 실험과 검증을 통해서 논리적인 사고로 밝혀진 것들을 믿고 사는 사회라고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아직 종교에 귀의해서 그 마음을 의존을 하거나 아니면 한 해가 시작됐을 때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 한 해를 내가 잘 살아갈 수 있을지 점쳐보는 사람들도 꽤 많습니다. 그러니까 과학의 시대라고 하는 현재에도 아직 그런 부분이 남아있죠. 사람들이 하물며 요즘에도 그럴 텐데 옛날 고대 사회에서는 더 했을 거란 말이죠. 과학의 시대가 아니었고, 그리고 당시 밝혀지지 않은 여러 자연현상에 대해서 사람들이 대단히 신비하게 생각했을 거고, 그리고 자신의 삶과 그리고 국가의 운명이 하늘에 달려 있다는 것들을 더욱더 신뢰하고 살아갔던 그런 사회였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알아보는 것이 중요한데, 옛날 사람들의 생각과 요즘 사람들의 생각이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이 사람들의 세계관 그리고 천하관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설명을 드리면 세계를 바라보는 관점이 고대 사람과 그리고 현재 사람들이 다르기 때문에 차이점이 나타나는 거예요. 물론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생각하는 것들이 아주 뭐 크게 차이가 난다거나 뭐 그렇진 않겠지만, 여러 가지 구체적으로 자연현상을 바라보는 그런 시각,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 나라와 사회를 바라보는 시각들이 다 다르단 말입니다. 오늘은 그런 부분이 고대 사회 사람들은 어떻게 달랐는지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그런 세계관이 다름으로 해서 사람들의 생각이 달라지고, 사람들의 생각이 달라지기 때문에 행동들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졌기 때문에 역사적 사건들도 요즘의 사건들하고도 또 다르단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역사적 흐름이 지금하고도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요즘 사람들에 비해서 옛날 사람들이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또 따로 있다는 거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세계관인데요. 그 세계관의 키워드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하늘입니다. 자연현상입니다. 세상입니다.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하시면 요 뒤에 나올 내용들이 잘 연관이 되어서 이해가 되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무턱대고 당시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했을까, 무슨 사건이 일어났을까 이렇게 고민하는 것보다, 아, 이런 사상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움직였구나 라는 것을 더 파악하신다면 요즘에도 적용할 수 있겠죠. 어, 현대 사람들은 이렇게 행동하는 이유가, 아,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행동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같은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들도 천차만별로 생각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동들이 달라지는 것처럼 고대 사회 사람들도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죠. 시작해 볼게요. 찬, 짜잔. 제목, 고대 사회 종교와 사상입니다. 첫 번째 파트로 하늘을 숭배하며 국가가 성장하다 입니다. 어? 하늘을 숭배하면서 국가가 성장한다?
이건 뭔가 안 맞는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볼게요. 학습 목표입니다. 고대 국가의 성장 과정에서 천신사상, 그러니까 하늘이라 그랬죠. 하늘, 신, 하늘신을 뜻해요. 천신, 신앙이 어떻게 형성 발전해 갔는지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중학교 때 배웠던 단군 건국 이야기를 잘 기억해 보시면 이게 딱 맞아떨어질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따가 읽기 자료를 이쪽 화면에다가 띄워드릴게요. 고대 사회의 그런 생각들이 달랐던 부분을 살펴보기 위해서는 어떻게 형성해 갔는지 흐름대로 파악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석기 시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석기 시대 공부해봐서 잘 기억하시잖아요. 당시 사람들은 뭐 농경을 통해서 또는 뭐 산업을 통해서 생산물을 얻어낸 게 아니고 자연에서부터 생산물을 얻어냈단 말이에요. 무슨 방법으로? 사냥과, 그러니까 수렵이죠. 그리고 채집을 통해서 얻어냈다 했죠. 특히 사냥이 잘 되려면 주변에 뭐가 많아야 될까요? 동물들이 많아야 되겠죠. 그리고 사람들이 많아야 우르르 가서 뚝배기 깰 수 있단 말이에요. 사냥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기들이 많이 태어나는 것을 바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냥의 성공, 다산 등을 기원하는 예술 작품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동물벽화들도 잘 나타나고요. 여러 가지 예술 작품들이 나타납니다. 신석기 시대로 가겠습니다. 이제 신석기 시대 때는 잘 아시다시피 농경사회가 시작이 되잖아요. 농사, 일 년 농사를 짓는 거잖아요. 이 일 년 동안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 뭐 땅도 필요하지만 뭐가 필요할까요? 따뜻한 기온과 적당한 강수량이 필요하겠죠. 이게 다 어디서 오는 거예요? 하늘에서 오는 거잖아요. 하늘. 요즘에는 기후나 날씨로 설명을 하는데 옛날 사람들은 그런 관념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농경의 실시 등으로 인해서 자연에 대해서, 특히 태양입니다. 햇볕이 얼마나 잘 들고 필요할 때 비가 내리느냐, 이에 따라서 농사가 잘 이루어지냐 안 이루어지느냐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런 자연, 특히 태양에 대한 관심이 고조가 되고요. 이런 자연현상, 태양, 비, 구름, 번개 이런 것들에 대한 자연현상에 대해서, 그리고 자연물에 대한 숭배가 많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단계로는 토테미즘이 있는데요. 이 토테미즘은 뭐냐면 토템, 이 토템은 어떤 상징물입니다. 특히나 상징물 중에 동물이나 엄한 기운을 가진 나무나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건데요. 그래서 특정 동식물을 숭배하는 거예요. 요즘에도 어르신들이나 보면 큰 나무 앞에서 제사 지내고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이런 영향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단군 건국설화에서 나왔던 호랑이와 곰도 아마 여기에 해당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그러니까 그거는 청동기 시대인데 토테미즘은 신석기 시대가 끝난다고 해서 바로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샤머니즘입니다. 이 샤머니즘은 말 그대로 구슬하는 무당을 뜻하는 거예요. 무당이 왜 이렇게 구슬하면서 방울을 딸랑딸랑 하면서 이렇게 혼이 나간 것처럼 할까요? 요거는 하늘에 있는 신하고 그 무당하고 만나는 것을 뜻해요. 방울은 그런 신호를 뜻하는 거고요. 이렇게 혼이 나간 것처럼 하는 것은 내가 접신, 신을 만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무당 숭배가 나오는 겁니다. 하늘을 숭배하는 거하고 그리고 영혼을 숭배하는 거하고 관련이 있어요. 이런 원시신앙이 나옵니다. 애니미즘, 토테미즘. 자, 이렇게 원시신앙이 출현을 하고요. 이제는 이제 신석기 시대가 지나가고 청동기 시대가 되니까 이때부터 계급이 등장하고 국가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근데 국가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계급이 생겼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계급이 생겼을 때 지배층과 피지배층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이 피지배 계층에 대해서 지배계층이 뭔가 우월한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사유재산 같은 그런 파워, 권력 이런 것들도 중요하겠지만 나는 너희와 달라 이런 것들을 보여줘야 했기 때문에 천신신앙과 선민사상을 활용을 합니다. 천신신앙, 하늘에 있는 신이에요. 그리고 선민사상, 선민, 선은 선택됐다, 민은 백성민자입니다. 나는 선택된 백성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같은 국가 사회에서 지배층과 피지배계층을 나누기도 하고, 나중에 이 청동기 시절에 큰 국가가 다른 국가를 점령했을 때 점령한 국가 백성들에게 우리가 더 우월한 민족이다, 백성이다 이런 것을 얘기하기 위해서 이런 선민사상들을 끌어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가장 잘 나타나는 게 이따가 설명드릴 고조선 건국 이야기입니다. 일단 청동기 시대의 지배자를 천신과 연결해서 권력을 뒷받침합니다. 우리 지배층은 너희와 달라, 하늘의 신과 연결돼 있어. 그리고 고조선 건국 이야기를 통해서 환인과 환웅이 나오죠. 그래서 천신의 아들 환웅과 땅에서 살고 있었던 곰으로 대표되는 웅녀, 토테미즘이죠. 이 결합으로 단군왕검이 탄생을 하는데 결국에는 아빠가 하늘신이잖아요, 환웅이라는. 그래서 통치자가 천신의 자손인 것을 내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주민이 아마 이런 것들을 받아들여서 천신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선민사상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웅녀로 대표되는 토착 세력과 결합하게 되면서 고조선을 건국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결국에는 연맹체 우두머리, 그리고 단군왕검 이름에서도 두각이 되는 것처럼 제정일치 존재임을 부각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 나라들이 성장해 나가면서 이러한 천신신앙과 선민신앙들은 하늘에 대해서 제사를 지내고, 여러 나라들이 건국이 되면서 건국될 때 신비감과 우월성을 더 두각시키기 위해서 이런 여러 가지 신격화 작업을 펼칩니다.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너희하고 다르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하늘에 대해서 제사를 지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당시 사회는 농경사회였잖아요. 그래서 씨 뿌리기 전에 농사를 잘 짓게 해달라는 기원제도 드리기도 했고, 그리고 수확이 끝난 다음에 감사하다는 감사제를 지내기도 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바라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런 축제가 벌어질 때 이제 사람들이 좀 풀리는 거예요. 서로 화합도 할 수 있고. 자, 그래서 동해 무천, 동무, 삼한의 오월, 시월 제사, 이거는 이제 씨 뿌릴 때 그리고 추수할 때 그 제사, 부여의 영고, 부영고, 고구려의 동매, 고동, 고동 다 중학교 때 했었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공동체의 화합을 도모하고 왕의 권위를 인정하게 되는 겁니다. 왜냐? 이런 제천 행사를 주관하는 게 최종 보스가 누구예요?
왕이겠죠. 왕이 하늘의 권위를 받아서 제사를 주관하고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왕의 권위도 인정을 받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은 또 건국 이야기에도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부여 동명, 고구려 주몽, 백제 온조, 구태, 그리고 신라 혁거세, 가야 김수로 건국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런 이야기들은 옆에 화면에다가 읽기 자료로 캡처해서 띄워놓겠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그러니까 지금 딱 정지 한번 하셔야 돼요. 쭉 읽어보시고 나중에 안 읽었네, 이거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네 이런 말씀 하지 마시고 딱 내용을 보시고 다시 플레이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스톱! 네, 자 보시겠습니다. 이런 내용을 보시면 하늘에 있는 신과 이 나라를 건국한 시조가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천신신앙, 천신이 내려와서 그 자손을 낳았다, 이런 식으로 반영을 하기 때문에 천신강림도 반영이 됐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왔다 이런 뜻이에요. 고조선의 건국 이야기도 보면 환웅이 하늘에서 내려오잖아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여기에는 특히나 고구려 백제 건국 시조와 부여의 관계가 부각이 돼 있는데, 고구려 설화도 보면 고구려에 세웠던 주몽이 부여에서 도망오게 되죠. 그리고 백제를 세웠던 온조도 고구려에서 내려오게 되고, 그리고 또 하나 설화가 뭐가 있냐면 부여에서 직접 내려왔다는 설화도 남아있어요. 읽기 자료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태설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하늘을 빗대서 자기 나라와 연관짓는 여러 신앙들이 존재했다는 것이고, 이것들은 나라의 화합을 도모했을 뿐만 아니고 이를 통해서 왕권을 안정시키는 데도 분명한 역할을 했다는 것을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읽기 자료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제천 행사에 대한 읽기 자료니까 잠시 멈추시고 영고, 무천, 오월, 시월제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스탑! 네, 이 내용 잘 보셨죠? 이런 유물들도 있고요. 여기 있는 게 이제 바위 그림인데, 경남 고령에 있는 장길이 바위 그림인데 태양이 음각으로 파져 있어요. 이 태양이 숭배되고 있었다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는 것이겠죠. 자, 그다음 국동대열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던 고구려의 동맹이 아마 이 국동대열이라고 하는 장소에서 이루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석기 시대부터 해서 고구려, 백제, 신라가 나타난 초기 무렵까지의 당시 사람들의 세계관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 이런 세계관은 당시 사람들이 어떻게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런 것에 따라서 지배층이나 아니면 왕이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도 공부해 봤습니다. 이런 측면들은 현대에도 많이 남아 있어요. 사람들의 생각을 어떻게 좌우좌지하냐에 따라서 국가의 지도자가 국가를 통치해 나가는데 활용할 수도 있는 법이겠죠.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